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니요. 안녕하세요. 다시. 하나, 둘, 셋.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니쌤.
쿨가이류입니다. 자, 또 이거 몇 주차죠? 삼 주차인가요?
오늘 삼 주차 들었어요.
삼 주차. 나, 나의 마음은 일 주차 같은데.
<laughs> 저도, 저도 언제나 일 주차입니다.
<laughs> 제자리 걸음 같은 느낌.
자, 그동안 이제 일 주차랑 이 주차 통해가지고 우리가 생활계획표 짜는 거랑 그 다음에 식단 구성하는 거, 그리고 이제 음식 먹는 그 뭐 타이밍, 그리고 운동 타이밍, 뭐 이런 것들 다 잡았는데, 어, 식단은 어느 정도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됐고, 어, 마지막으로 이제 식단 구성했던 것들을 잘 드시고 있는지 마지막으로 딱 점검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운동 방법, 강도, 스타일 뭐 이런 것들을 좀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이것만 안 먹었으면, 그지?
안 먹었으면, 네.
이백 정도 빠졌잖아요. 이백삼십 킬로칼로리 빠졌잖아요. 네. 이 이백삼십 킬로칼로리를 이걸로 더 채웠으면은 훨씬 좋았겠다, 그죠? 네. 호호호. 토요일.
하하, 이 뭐야?
막장.
미치겠네. 막 나가겠다는 거죠? 이거는. <laughs> 막창, 곱창. 나 이게 창이 왜 안 나오나 했다. 여성분들 꼭 백 퍼센트 고지방 하면 이걸 먹어.
아, 너무 좋아. 어떡해.
아, 이거는 못, 못 씁니다.
내장이 너무 좋아요.
이거는. 쓸 수가 없어, 이거는.
이거는 왜 안 되나요?
창?
네.
창은 내가 창 도매하시는 분들을 알거든요.
네.
도매 판매하시는 분들.
네.
이걸 왜 사가는지 모르겠대.
그러니까 다들.
어, 결국 사면, 그러니까 이런 게 나는 안타까운 거야. 헬스장 오만 원 비싸다 하지 말고, 이런 걸 비싸다고 하세요. 이런 거를. 첫 번째, 지방부터 먼저 챙기세요. 그리고 탄수화물은 굳이 안 챙겨도 본인이 알아서 챙기게 될 거예요.
전 탄수화물은 웬만하면 야채로만 채웠으면 좋겠어요. 제 개인적으로. 자, 두 번째, 어, 단백질 함량 높이기. 한 끼에, 한 끼 섭취 그 그램수를, 어, 그램수를 늘리세요. 근데 이렇게 늘리려면 그 전에 운동으로, 운동으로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부으세요. 그래야
그러니까 이때 많이 먹을 수 있어. 어. 그럼 지금 보면은 막 백 그램, 이백 그램 막 이렇게밖에 안 먹는단 말이야. 너무 적어. 최소 삼백에서 많게는 육백 그램까지 먹어야 된다. 알겠죠? 요거 육류 기준입니다. 육류 기준.
탄수화물 어, 대체품으로 으로 음, 드링크를 먹지 마세요. 예를 들면 어, 두유,
이거는 진짜 나랑 사이다 그러나요?
네, 나랑주 이런 것도 안 돼요.
아,
<laughs>
요것만 딱 고치면 돼.
네.
어, 지방 챙기는 거, 단백질 높이는 거, 어, 그 다음에 탄수화물을 어, 대체품 대리음료 같은 거 먹지 말기.
네. 단백질 높이는 거. 대체로 먹지 말기. 아.
등, 어깨, 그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하체다, 하체. 그 다음 또 뭐가 남죠? 가슴 남죠? 어. 이렇게 딱 잡혔어요, 그죠? 근데 제 생각에는 어깨를 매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어, 그래서 첫 종목에는 무조건 무게를 세게 때릴 수 있는 운동들.
아, 네.
그럼 에너지 순환기가 어떻게 된다? 무산소로 시작해서 어떻게 돼요?
유산소.
유산소가 되게. 자, 여기서 질문, 제 문제 하나 낼게요. 시청자 퀴즈입니다. 백 미터 달리기는 유산소입니까? 무산소입니까? 맞춰보세요. <laughs> 아무튼 에너지 소비를 그래서 무산소로 시작을 해서 유산소로 끝날 수 있게끔 유도를 한다.
베이컨 두 장, 아스파라거스, 대패 삼겹살, 양배추 등 이렇게 먹어볼게요. 여유로운 일요일 오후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유월 십오일입니다. 원래 십이일 날 촬영했어야 되는데 저희가 수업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날 체중 체크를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월요일 오늘 체중 체크 해보도록 할게요. 어, 아닌데요? 더 올랐는데?
어, 나 구십, 아, 육십구 점 오 아니었어?
아, 그랬나? 일 아니었어요?
응.
아, 그건 나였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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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시 올라갈까?
<laughs> 빠졌네요.
잠깐만. 아, 딱 썼어야 되는데, 이거. 계속 바빠가지고.
아, 칠십이 목표였죠.
네.
네, 그때 몇이었어요?
그때 구 점 일이었나? 어, 어. 아, 화니쌤. 오. 좋아. 이쁘게 빠졌네요.
파이팅 한번 할게요. 파이팅!
금요일에 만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육체미TV 시청자 여러분, 화니쌤
쿨가이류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번 주에는 영상이 업로드가 안 됐고, 그 다음에 이번 주에 이 주차 영상을 한꺼번에 올릴 건데, 어, 사실상 저번 주에 뭐 촬영하다가 일이 너무 갑자기 많아져가지고 중간에 촬영도 끊기고 해서 딱히 올릴 내용이 없어가지고 <laughs> 이 주차 합쳐서 좀 올릴 겁니다. 그래서 저번 주가 삼 주차였고, 그리고 지금 촬영하는 게 사 주차 맞죠?
네, 맞아요.
어, 맞고.
어, 그래서 여러분도 아셔야 될 게, 어떤 목적성, 지금 우리의 목적은 뭐냐면 몸을 보여주려고 몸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럼 거기에 포커스를 두셔야 돼요. 어, 단순히 다이어트가 아니고, 다이어트를 정말 많이 해보신 분들 계시겠지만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빼도 근육 하나도 안 보이시는 분들 엄청 많아요. 근데 우리는 그 근육을 보여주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리고 목적이기 때문에 그 목적에 맞춰서 지금 식단하고 그 다음에 운동을 하고 있는데, 어, 그래서 우리 환희쌤이랑 저는 운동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거를 오늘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회-, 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도 만약에 운동을 지금 하고 계시고 또는 할 예정이시라면 본인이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생각을 하시고 운동을 접근을 하세요. 단순하게 다이어트 해야지 하면은 몸이 이렇게 나오겠지라는 그런 어떤 추정을 하지 마시고 정확하게 들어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칼로리 적게 먹으면 살 빠지죠. 그냥 그게 다예요. 어, 무조건 살 빠진다고 복근 나오는 거 아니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죠?
자, 등척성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 웨이트 트레이닝 할 때 근육을 수축, 이완, 수축, 이완 막 하죠.
만약에 내가 여기 이두 운동을 하려고 해요. 이두 운동을 하려고 하면 내가 무거운 물체를 들겠죠. 이렇게 들었어요. 무거운 물체를. 자, 이렇게 들었습니다. 자, 들었을 때 내가 여기 운동을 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수축 또는 이완, 수축, 이완을 하게 되는데, 이게 힘을 푸는 상태에서 수축하는 것이 아니고 힘을 준 상태에서 수축을 해요. 그죠? 그러면 힘을 준 상태에서 수축을 하는 거를 우리가 단축성 수축, 그리고 힘을 준 상태에서 길이를 늘리는 행위를 할 때, 길이를 늘리는 행위를 할 때 이거를 우리가 신장성 수축이라 해요. 그럼 결국 뭐야? 둘 다 수축이에요.
우리가 몸을 발달시킬 때는 등장성 운동을 하게 되지만 시합에 나갔을 때는 우리는 등척성 운동을 해야 돼요. 그걸 보여주는 것 자체가 목적으로 운동하시는 분들은 정확하게 이 근육이 어떻게 쓰이는지를 이해하고 거기에 힘줄 줄 알아야 돼요.
아까도 제가 봤지만은 회원님들께서 막 lat pulldown을 막 백 킬로그램로 막 당기고 있어요. 제가 볼 때는 백 킬로그램 당길 게 아닌데 지금. 어. 근데 만약에 그 lat pulldown을 당기는 행위를 할 때 내가 오로지 이 등 근육을 가지고만 백 킬로그램 당겨본다고 치면은 스피드가 천천히 움직여지겠죠. 어. 그러면은 진짜 당겨지면은 그 근육이 발달되어 있는 상태인데, 그게 아니고 막 온 몸을 반동을 쳐서 막 당기면은 그럼 뭘로 당기는 거예요?
그냥 힘으로.
그렇죠. 힘이에요. 힘. 힘이라는 건 눈에 보이는 거다, 안 보이는 거다? 안 보이는 거다. 그럼 그분은 근육을 발달시키는 목적으로 lat pulldown을 하고 있었을까요? 아니면 힘을 발달시키는 목적으로 하셨을까요?
힘으로.
힘이야. 전문가가 보면 그건 힘을 키우기 위해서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민첩성, 스피드 뭐 이런 거겠죠? 근데 제가 다가가서 물어봤어요. 회원님 왜 이렇게 무겁게 하세요? 어, 나 근육 키우려고. 아, 아, 예, 알겠습니다. 빠졌습니다.
어, 그 센터에 계시는 전문가들의 도움을 받아서 올바른 자세를 배우세요. 그렇지 않고 그냥 운동을 하게 되셨을 경우에는 절대로 근육이 어, 외관상으로 보여지지 않습니다. 지방을 아무리 빼셔도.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운동하실 때 내가 지금 눈에 보이는 근육을 발달시킬 건지 아니면은 눈에 보이지 않는 근력 또는 지구력 어, 이런 것들을 발달시킬 건지에 따라서 어, 훈련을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어, 이건 저희 이야기입니다. 저희. 어, 뭐 다른 사람들 어떻게 훈련하는지 모르겠고요. 자, 총 운동 시간은 이제 최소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초반에 삼십 분은 이제 아직 힘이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 몸에 이제 탄수화물 에너지, 근육이랑 간에 탄수화물이 저장되어 있죠. 글리코겐이. 그래서 저장되어 있는 에너지가, 탄수화물은 무산소 에너지를 발휘할 수 있는 영양소이기 때문에 초반 운동 삼십 분은 무산소성 운동을 뛴 운동을 할 거예요. 그리고 삼십 분이 지난 뒤부터는 무산소와 유산소를 조금 어느 정도 결합한, 결합한 상태에서 할 거고, 그 상태로 한 시간 정도 훈련을 하고, 그 다음에 한 시간이 지난 뒤부터는 유산소성으로 훈련을 바꿔서 할 겁니다. 어, 자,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 있는데, 무산소는 기구 운동이고 유산소는 뭐 트레드밀 자전거 탄다는 얘기인가요? 가 아니고, 어떤 운동을 하든지 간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게 유산소가 될 수도 있고 무산소가 될 수도 있는 거지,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 어떻게 하느냐가 중요한 거지. 예를 들어서 데드리프트를 하더라도 내가 데드리프트를 뭐 이백 킬로그램 들었어. 그럼 나는 그게 무산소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이백 킬로그램를 예를 들어서 막 스무 개, 삼십 개씩 해. 그럼 그런 분들은 유산소입니다. 그분들한테는.
내가 이 운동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무산소와 유산소로 바뀐다. 그럼 트레드밀을 하더라도 내가 전력으로 달리기를 하면은 그거는 무산소가 되는 거고, 트레드밀 위에서 내가 천천히 걸으면은 그거는 유산소가 되겠죠. 어떠, 어때요? 지금 계속 이렇게 해보니까?
아, 저 일단 좀 적응이 됐어요.
음. 음, 먹는 거가?
먹는 거랑 운동 이렇게 하는 거. 네.
음. 음.
그러니까 운동을 좀 그래도 쉬었었잖아요.
네.
식단도 많이 쉬었었고.
음.
근데 그래도 한 삼 주차 정도 되니까 아, 이제 이런 생활이 조금 익숙해지는 거.
음, 음. 음.
예, 예.
익숙해진 것 같아요? 그게 익숙한 느낌이 몇 주 정도에서 딱 왔어요?
이번 주부터.
이번 주? 그럼, 그럼 사 주? 사 주?
네.
어, 여러분 사 주 만에 익숙해졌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사 주 전까지는 포기하지 마세요. <laughs> 알겠죠?
<laughs>
어, 적어도 사 주는 하란 말이야. 그러면 헬스장 등록으로 치면 몇 개월이에요? 한 달이야, 한 달. 한 달이 적응기.
맞아요. 음.
적응기. 그럼 이제 앞으로 이제 오 주차 이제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뭔가 변화의 단계가 있겠죠.
저 이제 본격적으로.
어.
보통 이제 사 주 전에 포기하시잖아요, 다.
음. 그렇죠. 그게 문제야. 화니쌤이 이제, 어, 제 개인적으로 바라는 거는 이제 오 주차 넘어가면서부터 어떤 흔들림 없는 모습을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고, 아까 우리가 운동 루틴 짠 것처럼 조금 본인 생활을 좀 잘 짜셔가지고, 어, 운동 누락 안 되게끔, 어, 수업도 많으셔가지고 바쁘니까, 어, 그런, 예, 그런 것도 좀 조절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맞아. 다음 주 헬이에요, 이제. 네.
그래야 컨디션이 안 떨어지니까.
네.
어, 이렇게 해서 체중 체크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체중 체크 하나요? 네.
<laughs> 음,
저희가 이제 월요일날 체중 체크를 했어요. 지난주에 못 해가지고.
음,
그래서 이제 오늘 다시 한번 체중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음, 음. 많은 변화가 있을까? <laughs> 진짜 미치겠다.
가시죠.
가보자.
측정할게요. 체중 측정. <laughs> 과연 칠십 됐을까요?
저는 반성하겠습니다. 이거.
<laughs> <laughs> 빠졌어요, 월요일보다. <laughs> 많이 힘드셨나봐요, 매니저님.
네, 아, 진짜 밥을, 밥을 좀 먹어야 되는데 못 먹었어요.
아, 이럴 수가. 다음 주까지 칠십 무조건 만들어보세요, 매니저님.
무조, 무조건 하면 칠십일 갑니다.
아, 좋습니다. 화이팅!
자, 화니쌤.
네.
빠니니, 빠니니.
땅!
오. 야.
월요일보다 영 점 육 킬로그램 빠졌어요.
영 점 육 킬로그램?
네.
어, 괜찮네.
괜찮네, 괜찮네.
어, 굿.
느낌 있어. 살아있어.
잘했어. 자, 이번 주도 파이팅 합시다.
네.
파이팅.